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작가 서보경입니다. 제 영상 중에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사람들을 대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데 그 영상 밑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생각보다 상대방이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힘들었던 경험보다는 내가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서 힘들었던 경험 또는 상처받았던 경험에 대한 댓글이 훨씬 많더라고요. 제가 댓글을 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네 번 이상 말을 해줘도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거나 사람 말을 경청 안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 번 이해 못했다고 답답하다고 대놓고 짜증내고 모자른 사람 취급하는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네요. 세상 참 각박해. 아, 한 번 얘기해놓고 잘 모른다고 짜증내고 모자란 사람 취급을 한다는 건 상처거든요. 이와 비슷한 댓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말귀를 이해 못해서 상대를 화나게 한 경우가 많네요. 물론 사회성이 너무 안 좋아서 그게 심하긴 한데 군대에선 너무 혼나고, 물론 전역하고 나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말귀 이해를 잘 못해서 무척 혼나는 경우가 많네요. 그래서 요즘 스피치 스스로 연습하고 그러려고 하는데 힘이 많이 드네요. 군대에서 자꾸 혼나고 전역하고 나와서도 계속 혼나고 이러다 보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주눅 들게 돼요. 자꾸 주변에서 혼내고 찍어 누르고 화를 내니까 거기 자꾸 움츠러들고 주눅 드니까 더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잘할 수 있는 것도 자꾸 실수하게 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자꾸 걸려 넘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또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싶어도 생각대로 얘기가 안 나오고 말이 없어요. 요즘 책을 읽어도 유튜브 영상을 봐도 뭐든 이해가 잘 안 되고 스스로를 이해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겨요. 정신장애가 된 느낌입니다. 제가 이분 같은 경우는 두 가지의 상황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요즘 책을 읽거나 영상을 보셔도 계속 이해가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어쩌면 정말 어려운 책과 정말 어려운 영상을 보고 계신 걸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책을 읽다 보면 술술 넘어가는 책이 있는 반면 정말 한 장 한 장을 넘기기 어려운 책들이 있습니다. 그건 본인뿐만이 아니라 누가 봐도 어려운 책, 어려운 영상일 수 있다는 거죠. 만약 방금 말씀드린 상황에 해당이 안 된다면 자기 자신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일 거예요. 이분 이전에 말씀드렸던 분과 같은 상황인 거죠. 내가 막 이 말을 하려고 생각을 해도 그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신감이 없어서. 근데 그 자신감은 자존감으로부터 나오는데 이미 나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인식하고 계신 거거든요. 이 글만 봐도 느껴져요. 이분은 지금 생각한 대로 말이 안 나오고 이해가 잘 안 되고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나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내가 나를 정신장애로 인식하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내가 스스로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 내 스스로 방법을 찾고 그 방법을 찾은 나를 기특해 해주고 나를 하나씩 끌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또 이런 댓글도 있어요.
저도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다고 맨날 무시당하는데요. 정신적인 문제가 아니라 청력의 문제거든요. 딱 들리면 말도 술술 나오고 정말 재밌게 말하는데요. 청력이 갈수록 안 좋아져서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쌤부터 시작해서 친구들까지 무시하는 거 있죠. 정말 슬프네요. 저번에 보청기를 꼈는데 소리가 너무 쨍쨍거려서 못 끼겠더라고요. 사람들이 말할 때 다시 한번 묻는데 정말 싫어하면서 말하더라고요. 멍청하다는 소리도 듣고요. 저는 일반 사람들처럼 한 번에 말귀 알아듣는 게 소원이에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내용을 이해 못하는 것이 아니라 청력이 안 좋으신 거잖아요. 이럴 경우에 상대방한테 그냥 계속 뭐라고 뭐라고 하고 다시 묻기보다는 내 상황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나서 물어보면 상대방도 더 잘 들리게 설명해 줄 수 있겠죠. 만약에 이 댓글 주신 분이 제가 귀가 안 좋아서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정중하게 물어봤는데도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인품을 저는 지적해주고 싶습니다. 상대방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인격인 거예요. 그리고 멍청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런 말 정말 나빠요. 상대방이 정말 답답하고 그렇게 생각될지언정 그런 말을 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기 생각한 대로 입으로 다 내뱉는 게 그게 사람입니까? 필터링을 거치는 게 사람이죠. 이런 사람 때문에 너무 가슴앓이 하지 마세요. 또 이런 댓글이 있습니다. 저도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식당 알바하다가 뚱뚱한 여자랑 남친으로 보이는 손님이 테이블에서 호출해서 남친 손님이 여친으로 보이는 여자에게 이 뚱땡이 좀 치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순간 당황해서 장난치는 줄 알고 저기 손님 이 여성분은 뚱뚱한 게 아니고 통통하고 적당한 체격이십니다 라고 했는데 여자분은 어이없는 표정을 짓고 남자분은 계속 웃더라고요. 알고 보니 뚱땡이를 치워달라는 게 뚝배기를 치워달라는 것을 제가 잘못 알아듣고 욕먹은 기억이 생각납니다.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청력이 안 좋거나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서 실수한 것이 아니라 이 고객들이 들어왔을 때 본인의 뇌에서 이미 어 뚱뚱한 여자 고객이다라고 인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와 유사한 단어가 들렸을 때 뚱땡이라고 생각을 해버린 거죠. 우리가 생각보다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작년에 읽은 책 중에 뇌는 팩트에 끌리지 않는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도 우리 뇌는 정확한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공감하는 상황에 대해 인지하는 능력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또 근래에 남겨주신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어요. 여친과 싸우고 상처를 심하게 받은 뒤 연락만 받으면 머리가 하얗게 변하고 바보가 돼요. 그래서 헤어졌어요. 말귀를 못 알아먹는다고. 웃긴 게 가족, 친구 등 다른 사람과 대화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이 상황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다른 사람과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은 아닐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여자친구와 잘 안 맞는 경우인 것 같아요. 저는 어디 가서 똑같은 얘기를 해도 케미가 맞아서 술술술술 대화가 흘러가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얘기를 해도 대화가 꽉 막히는 듯한 뭔가 이렇게 막 체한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대화가 꽉 막혀서.
아마도 전 여자친구와 코드가 잘 맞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다음에 여자친구 만나실 때는 대화가 잘 통하시는 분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모든 관계는 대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소통이 잘 안 되면 그 관계는 오래 지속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내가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첫 번째 원인은 자존감이 떨어져서. 자존감이 떨어지니 자신감이 안 생기고 그래서 충분히 들을 수 있는 것도 내가 자꾸 놓치게 되는 거죠. 자꾸 몸이 웅크러들고 자신감이 없어서 막 눈치 보고 주눅 들게 되니 더 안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잘할 수 있다, 잘하고 있다, 더 잘할 거다. 아니면 자기 스스로를 좀 토닥여주고 자존감을 먼저 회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내가 귀가 안 좋아서 청력이 떨어져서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충분히 양해를 구하고 다시 물어보면 아마 상대방도 친절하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방이 앞뒤 다 자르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제 입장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앞뒤 다 자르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간과하는데 정말 많이 있는 일이에요. 저도 있어요. 상대방이 알 거라고 생각하고 말을 몇 단계 건너뛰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문제가 아니라 말하는 상대방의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이 부분은 제가 모르고 있는 부분인데 라고 하면서 한 번 더 말씀을 해보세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서 남겨주신 귀한 댓글을 토대로 말씀드렸는데요. 친구랑 얘기하는 것 같고 라디오 디제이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고요. 앞으로도 어려운 일이 있으실 때 언제든 그냥 친구한테 하소연하듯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 가득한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